네, 안녕하십니까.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솔리드웍스 인증시험 CSWA, CSWP 모의고사 풀이 과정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시험 프로그램에 미리 로그인을 해놨거든요. 해서 요렇게 지금 여기 인증시험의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CSWP 같은 경우에 지금 제일 관심이 많으신 그 시험이죠. 프로페셔널. 네, 여기 세그먼트가 1, 2, 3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 세그먼트 세 가지를 다 합격을 해야 인증서가 나와요. CSWA 같은 경우는 한 세트이기 때문에 그냥 Associate 그냥 바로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여기 Associate를 이미 땄기 때문에 여기 없어요. 근데 지금 얘네들은 저도 지금 이거 땄거든요. 근데 이게 왜 있느냐? 네, 문제가 중간에 바뀌었단 얘기죠. 네, 저는 중간에 바뀐 것도 땄는데 이게 또 뜨네요. 또 바뀌었나? 네, 시험을 또 봐야 된다는 얘기. 암튼 저희가 여기 시험 과정도 조금씩 힌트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확실히 바뀐 거는 앞에 new 이렇게 떠 있어요. 해서 제가 지금 여기 아래쪽에, 맨 아래쪽에 보시면 단박에 이거를 돈 주고 바로 시험을 보실 수는 없으니까 샘플 CSWA, 샘플 CSWP segment 1번이죠. 네, 얘네들 모의고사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모의고사 풀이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여러분들이 이 제가 알려드리는 이 모의고사 풀이 과정을 먼저 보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먼저 보시면 안 돼요. 그러면 도움이 안 돼요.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먼저 끄시고 지난 영상에서 만들어 놓은 계정 있죠? 그 계정으로 로그인을 먼저 하셔서 시험을 먼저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결과물을 옆에다 놓고 내가 어디가 틀렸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아, 나는 이렇게 풀었는데 원동현 강사는 어떻게 풀었나, 이거를 지금 비교를 하시면서 여러분한테 이제 공부를 이제 보완을 해서 이제 완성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과정인 거죠. 그러니까 이 풀이 과정을 먼저 보지 마시고 일단 여러분들이 유튜브 잠깐 끄시고 시험부터 보세요. 시험부터 보시고 제 풀이 과정을 이제 정답 삼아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오늘 이거 시험 두 번째예요. 오전에 촬영한 거 오디오를 체크를 안 해가지고 날려먹고 지금 두 번째 하는 겁니다. <laughs> 똑같은 거 두 번 하니까 두 번째도 만점 나오겠지 뭐. 네, 이거 풀이 과정 이제 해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시험 프로그램 제가 이거 설치하는 거 알려드렸었죠? 자, 사이트 어디요? 자, 여기 가보시면 virtualtester.com/solidworks 여기 주소 또 밑에 깔아놨습니다. 여기 주소 들어가시고 여기요. 네, download Tester Pro Client. 네, 요거 설치를 하시면 되겠죠. 일단 풀이 과정은 세 번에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처음 스케치 작업하는 거 하나, 그리고 문제가 바뀌는 거 하나, 그리고 어셈블리 하나, 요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험 문제창하고요, 여기 솔리드웍스 창을 이렇게 배분을 미리 좀 해놓겠습니다. 이거 꼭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화면을 열었다 켰다 하면 너무 좁아져서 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창 배분을 먼저 좀 해주시고, 자, CSWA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험을 선택하시면 한국어, 네, 시험은 한국어예요. 그래서 선택하시고 시험 시작. 시험 시작하겠니? 네, 그렇습니다. 확인. 오늘 두 번째 시험 보네요. <laughs> 아, 아까 영상 날려먹고 멘붕이 와서. 자, 여기 동의함 눌렀고요. 자, 그러면 어떤 메시지가 뜨느냐? 이런 메시지가 뜨죠. 시작은 영문이에요. 근데 오리지널 시험은 한글로 번역이 돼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Good luck. 이 말이 참 무서운 거죠. <laughs> 네, 행운을 빈다고. 네. 자, 그럼 갑니다. 시험 시작. 그러면 시험창이 제가 듀얼 모니터를 써서 여기 지금 보시면 문제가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 아래쪽에 이게 막대기예요. 지금 총 1시간 30분의 시간을 주고 8문제를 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론 문제도 나오거든요. 이론 문제 설명드릴게요. 지금 여기 번역이 되게 좀 어렵게 돼 있어요. 문제가. 뭐가 필요하고 무슨 유형을 삽입하냐, 이거 보지 마시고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A라는 도면에서 B라는 도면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A를 요만큼 잘라서 요거를 만든 거죠. 그러면 A라는 도면에서 B를 만들었을 때 B를 뭐라고 부르느냐, 그거 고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등각투상도, 투영도, 투영? 투영? 투상도를 말하나? 예, 번역이 좀 애매한데? 단면도는 단면도죠. 그래도 이것만 하겠습니까? 자르기가 뭐게요? 이게 부분도예요. 부분도. 요거 부분도 요만큼 오려내서 만들었다. 근데 자르기가 아니라 부분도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 하나. 그리고 다음 문제. 그럼 요만큼 오려내서 이거 만들었어요. 그럼 얘는 뭡니까? 이거야말로 부분도 아니에요. 그쵸? 네, 부분 단면, 부분 단면도. 아, 부분도가 아니라 부분 단면도네요. 그쵸? 아깝게 부분도, 얘는 부분 단면도. 그쵸? 네, 정렬된 단면? 이건 어쩔 거야 이거. <laughs> 번역이 애매하네요. 패스. 자, 그럼 다음 문제를 넘어가면 이제 여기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파트 문제입니다. 도면은 알아서 줘요. 얘네들이 주고요. 여기 확대도 됩니다. 확대, 스크롤 다 돼요.
그리고 이쪽에 ABC, 여기 치수를 위한 도면, 그러니까 모델링을 위한 ABC 숫자를 따로 줍니다. 이 숫자를 가지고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모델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제가 그려가는 거 한번 보세요. 아까 여러분들도 모의고사 보시느라 이거 다 해보셨을 테니까 제가 작업하는 거랑 비교해 보세요. 저는 정면에 스케치 그렸어요. 자, 스케치를 어떻게 그렸느냐? 동그라미 하나를 그려서 이게 원점부터 시작할 거예요. 치수. 자, 그러면 저는 14 이거부터 그렸습니다. 다음, 저는 이거를 도장 찍듯이 한 방에 못 그리니까 부분 부분 야금야금 먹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지금 이쪽 부분에 치수가 어떻게 되나요? 7에 45, 7에 45. 그러니까 지금 모따기란 얘기죠? 네, 그럼 얘도 7이고 여기도 7인 거죠? 7, 7. 그럼 아래쪽도 여기도 7, 여기도 7. 네, 다음. 그러면 이 원의 중심, 저는 원점을 여기로 잡았으니까 네, 이쪽 사이드가 얼마예요? 이게 14가 되는 거죠? 여기요, 14. 위쪽도 마찬가지. 여기는 직선 구간까지 여기가 14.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높이까지 얘도 14죠. 그리고 전체 높이가 32만큼. 네, 일단 저는 이 앞부분을 먼저 완성을 시킨 거예요. 자, 그럼 전 됐으니까 그럼 이제 뒤쪽 갈까요? 뒤쪽. 아마 실수를 하셨다면, 답이 틀렸다면 여기서 틀렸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자, 제가 찾아드릴게요. 뭐냐? 지금 여기도 모따기죠? 5에 45? 그럼 얘도 5란 얘기. 그럼 45도 각도는 어떻게 주느냐? 선과 선. 그럼 대각선 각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마우스를 올리면 종류가 바뀌겠죠? 45도 이렇게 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나와 있는 29라는 치수 있죠? 이거 29, 24. 이게 지금 모따기를 포함한 값이잖아요. 얘가 29가 아니란 얘기죠. 여기서 다 틀려요. 치수는 전체 길이가 29 이겁니다. 얘도 마찬가지. 전체 길이가 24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ABC를 쓸 때가 왔네요. B가 57이네. 선과 선 사이 57이고요. 다음, 그럼 이제 아래쪽에 길이를 보면 29? 그러니까 대각선의 길이가 29라는 얘기죠. 29. 됐네요. 그럼 이제 A, 전체 길이가 A죠. 그러면 81이네. 선에서 선, 제일 끝에서 제일 끝까지 이게 A, 81. 됐죠? 그 다음에 틈의 높이가 19, 여기서 여기까지 이게 19 이거죠. 그쵸?
네. 자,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완성이 됐고요. 그럼 저는 윗부분 좀 만들어 볼까요? 이거 늘 제가 설명드리는 거잖아요. 저한테 오산대 교육받으신 분들이나 대학생들하고 수업할 때 항상 하잖아요. 이거 접어놓 만드는 거, 그죠? A 누르는 거. 그럼 선과 선 사이 여기가 몇 도예요? 이게 10도. 다음, 그럼 여기 반지름은 19. 그럼 벌써 완전정이 됐죠? 그럼 이제 아래쪽도, 그럼 여기 보시면 아래쪽은 R29라는 저번호잖아요. 아, 저번호가 아니지, 중심점 보죠? 그럼 중심 이렇게 스냅 팍 찍지 마세요. 여기 달라요. 19라는 높이 있어요. 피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이고, 예, 3.5가 지금 너무 엉망이에요. 지금 여기 저도 지금 이게 컨트롤이 잘 안 되는데 이 중심점 호 작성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예, 어디로 생길지 몰라가지고 구분 잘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그럼 센터 간의 높이가 19. 그럼 여기 R이 얼마예요? 29. 다 했네요. 그럼 여기는 굳이 점과 점을 연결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 필렛으로 바로 5. 선과 선. 이거 필렛해도 자동으로 연결이 되겠죠? 다 했네요. 피처의 돌출. 그러면 돌출 두께가 C만큼 43이네요. 43. 네, 확인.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 지금 위에 보시면 AISI 1020 steel 재질이 또 들어가 있죠? 그럼 재질도 1020 스틸, 여기는 없으니까 재질 편집. 그러면 여기 강 누르셔서 뒤에 아무것도 안 붙은 거예요. 뭐 여기 보통 여기 스틸로 끝나니까 여기 강 붙은 거 써야 되나 이러는데, 예, 아무것도 안 붙은 겁니다. 적용 닫기. 그럼 색깔 바뀌었죠? 그러면 계산의 물성치. 그럼 이제 보기 4개 중에 답이 있을 거예요. 939.54. 뭐가 답이에요? 여기 있죠? 그래서 정확한 거 답이 나올 때까지 문제를 푸셔야 돼요. 예, 뭔지 아시겠죠? 그럼 다음 질문이 뭐예요? 이제 ABCD가 바뀔 거예요. 그럼 스케치 편집. 자, 그럼 A가 얼마죠? 84에 59. 자, 84 다음 59 스케치 종료. 그리고 피처의 돌출 두께는 45만큼. 45만큼. 확인. 네, 됐죠? 그리고 다시 한번 계산의 물성치 1032.32. 그럼 답은 1032.32. 이게 답이죠?
그러니까 여기 3번에서 4번이 그냥 같은 형상에서 치수만 바뀌는 문제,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모의고사에서는요, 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한번 수정해서 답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여기 도면을 좀 키워드릴 테니까, 네, 일단 요 숫자, 요 치수가 제대로 만들어지는가, 네, 요 그림을 따라서 요 스케치, 여기 C가 두께 값이죠. 네, 이거 했을 때 저하고 똑같은 값이 나오는지 이전 문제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이전 문제 3번 문제가 요거죠. 네, 일시정지 한번 눌러 놓으시고 요거 스케치 그대로 그려서 재질 입력해서 939.54 이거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좀 해주세요. CSWA 모의고사 첫 번째 문제는 네, 여기까지 풀겠습니다. 바로 다음 강의에 이어서 두 번째 모델링 형상 수정하는 내용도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